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용병 탐구 영상인데요. 1레벨 용병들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하나씩 보고 어떤 애들은 쓸만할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레벨 용병은 제가 보통 예전에 이제 6레벨부터 한 걸로 기억을 하는데 6부터가 카오스 데미지였나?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그래서 이제 1레벨 애들은 보통 지나치잖아요, 보통. 그랬는데 제가 최근에 했던 그 대회에서 요 친구가 굉장히 큰 활약을 했었기에 어떤 애들이 총 있고 어떤 애들은 만약에 쓴다면 쓸만할 것인가. 그 1레벨 용병들은 이 뽑는 재사용 대기 시간이 30초마다 뽑을 수 있어가지고 싼 가격에 많이 많이 계속해서 뽑아줄 수가 있거든요. 가격은 제가 리퀴피디아를 보니까 이 공중은 150원에 10 정도인 것 같고요. 나머지는 전부 다 한 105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하나씩 일단 볼게요. 일단은 우리 대회에서 만났던 이 친구는 제껴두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에 보고요. 얘가 아마 1등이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일단 거미, 일단 뭐 이렇게 비교를 해가면서 5개만 남겨볼게요. 자, 거미랑 멀럭. 얘가 더 좋아 보이는데요? 싸워보자. 공속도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럼 데미지가 1 높은 거미가 좋겠죠. 얘는 탈락.
또 너야?
세테로스. 뭐 그냥 스펙이 똑같은데요?
날 찾았군. 그게 다야?
동급이네요. 그럼 얘네는 별론 것 같고 일단은 구린 애들 아래쪽, 비교할 애들은 위로 보내고요. 얘 똑같네.
이제 뭐지?
그냥 1레벨 애들은 보면은 그냥 뭔가 생긴 것만 다르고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
기다리고
죄다 똑같은
주인님?
있다, 필멸자여.
느낌인데요.
날 찾았군.
240에 10에 11. 얘도 240에 10. 어? 얘는 이속이 빠르네. 아닌가? 똑같나? 아, 똑같네요. 달리기 똑같네요. 약간 종족만 다를 뿐 1레벨 애들은 일반적으로는 240에 10-11이 좀 많다.
제 도움이 필요하십니까?
어?
이 노구가 무슨 도움을 드릴까요?
얘는 방어가 높아요.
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.
얘가 더 좋은 거죠. 얘네도 이제 구석탱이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얘네가 약간 2tier 친구들. 1tier 쪽 라인인 것 같고요.
조상님들이 부르십니다.
아, 얘는 방어가 6인데? 체력이 좀 낮은 대신 방어가 높아요.
얘는 이제 방구업이 있기 때문에 얘도 좀 위쪽 라인인 것 같고요.
가진 거 다 내놔.
얘는 여기 라인인데 하이드가 있네.
뭐야? 그래.
요거보다는 1레벨 애들은 뭐 잘 움직이지도 않네요.
뭐야?
요 정도
우리는 같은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.
라인 느낌. 꼴등. 얘는 수영을 할 수 있다는 아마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멀럭이기 때문에. 근데 수영은 쓸모가 없어요. 얘도 여기. 얘도 여기.
무슨 일이오?
얘는
가진 거 다 내놔.
제 도움이
누군가
슬로우가 있잖아.
필요하십니까?
이러면 얘는 여기죠.
조져버릴까?
원거리 애들은 냅두고 통이 낮은 대신 방어가 높다. 이거는 방어 2 차이가 체력 40 차이가 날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, 보통 방어 1이 체력 6%의 효과가 있다고 하거든요.
이젠 뭐지?
200일 때 6%니까 더 안 좋은 거죠? 12%니까 24, 224 느낌인 거잖아요. 그 방어 1당 6%라는 공식을 보면은 그러면은 뭐 한 요 정도 되지 않을까. 얘는 이제 6이기 때문에 그러면 36%로 봐야 되나? 그러면 계산하기 귀찮은데 30%면은 그래도 50 정도 되니까 그냥 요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나머지는 얘도 여기고, 방어 애들은 얘랑 얘 따로 두고, 이제 여기까지가 근접, 원거리 애들인 거죠.
뭐가 보이는가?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불렀소 대족장.
좋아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근접 애들부터 이제 쓱 봐야 되는데, 어차피 다 똑같은 애들이니까 이럴 때는 깔끔하게 한번 써보면 알겠죠.
주인님을 섬깁니다.
서열 정리빵을 한번 해보고. 아, 아머 타입도 있구나. 아, 아머 타입이 있네.
또 너야?
이게 제일 구데기 아머거든요. 얘는 아래쪽. 잘못 싸웠다. 얘 회복 좀 해야 되니까 냅두고, 얘랑 얘랑 한번 방어력 6과 0인데 체력 차이가 70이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방어가 높으면 좀 단단하긴 하네요. 뭐 비슷한데?
차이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얘 똑같네. 얘가 이겼을 것 같아요. 예, 얘가 이겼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같이 죽거나. 얘 동급이다. 동급. 예, 동급이니까 같이 두고.
지시를 내리십시오.
이 친구는 요 정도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. 여기 살짝 아래쪽 요 라인 요렇게 두면은 뭐 얼추 되지 않을까. 아머 타입이 구리기 때문에 얘네 둘이 쓰면은 얘가 얘한테 질 수도 있어요. 아머 타입 때문에. 이름부터가 실패작이네요.
부르셨습니까?
거미도 여기는 거미인데 얘는 새끼 거미.
결정을 내리십시오.
거미의 급이 다른 거죠. 얘도 좀 냅두고. 그러면 이제 여기 애들은 다 이제 버리면 될 것 같고요.
가진 거 다 내놔.
예, top 5만 뽑기로 했으니까 이미 요 친구와 요 3명만 해도 넷이거든요.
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. 이 노구가 무슨 도움을 드릴까요? 이 노구가 무슨 도움을 드릴까요?
1레벨짜리에서는 아무래도 스킬이 있는 게 가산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
이제 뭐지? 감미로워.
초반에 소환물을 완벽하게 카운터 칠 수 있는 퍼지가 있는 요 친구, 슬로우 친구, 근접에서 제일 능력이 좀 좋아 보이는 두 친구.
조상님들이 부르십니다.
이슈라도
원거리들은 보통 아머 타입이 미디움인데 이 와중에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무엇이 필요하오?
헤비로 갖고 있는 애들이 좀 더 좋을 수밖에 없겠죠. 요런 애라든지. 얘가 체력이 더 좋네? 그럼 얘가 더 좋은 거고요.
악이 근처에
나를
주인님의 뜻을
있다.
인도하시오.
받듭니다.
얘도 헤비잖아. 동급이네요.
이런 잡담은 지겨울 뿐이다.
데미지는 13, 15가 굉장히 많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거리를 봐야 되는데 500인가?
악이 근처에 있다. 기다리고 있다.
얘가 사거리가 100이 더 긴 대신 데미지가 너무 약하죠.
필멸자여.
이 친구는 똑같은데 얘는 공중이라는 가산점이 워낙 있고,
이런 잡담은 지겨울 뿐이다.
내 목숨을 낼 주인님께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요런 친구들은 piercing 간의 싸움에서는 괜찮은데 보통 1레벨짜리 <laughs> 쓰는데 상대의 유닛이 뭐가 나올 것인가 생각을 해보면 footman, ghoul, 아처, grunt나 헤드헌터 생각을 하면은 원거리여도 요런 아머는 별로 좋지가 않겠죠.
불렀소 대족장.
그나마 얘가 말도 안 되는 데미지거든요.
무슨 일이오?
1레벨 치고는. 얘 정도면은
호디의 힘으로.
주인님을 섬깁니다.
공속은 똑같은 것 같고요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무엇이 필요하오?
얘 정도면은 꽤 좋은 것 같다.
무엇이 필요하오?
같은 아머여도 얘는 가시업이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얘 쓸 바에는 얘를 쓰지 않을까. 아닌가? 사거리도 600이고 방어가 1 높으니까 전 얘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얘는 사거리가 짧은 대신 공격력이 높은데 보통 원거리는 사거리를 가지고 kiting을 하는 게 좋거든요. 얘는 좀 아래쪽.
나를 인도하시오.
뭐가 보이는?
그래서 원거리는 뭐 대충
이슈라도 뭐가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꼴등이고요.
보이는가?
제 운명은
기다리고 있다.
Priest인데 능력이 없는 priest고,
결정되었습니다.
필멸자여.
내 목숨을 낼 주님께
Acolyte도 레벨 2인가 3짜리에 뭐 fireball 던지는 acolyte도 있는데 얘는 구린 acolyte고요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얘도 이 Voidwalker도 좋은 애들이 많은데 조금 후져 보이죠. 예, 후진 애들 좀 냅두고, 이런 애들은 대회에서 쓸 수 있는 라인업이에요.
무슨 일이오?
제가 볼 때.
누군가
요 9기는
우리는 같은 길을
조져버릴까?
1레벨 애들에서도 쓰려면 쓸 수 있다.
걸어갈 것입니다.
인구수 1이고 쿨이 30초인데 이렇게 좀 모아줄 수 있다. 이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불렀소 대족장.
얘네들은 나오면 뽑을만하다.
불렀소 대족장.
요만큼은 다 버려야 되고요. 1레벨 애들이 굉장히 많죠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지금 보면은 5, 6, 7, 8, 9, 10, 2, 4, 6, 8, 18기가 구리고 9기가 이제 27개 중에 9개는 쓸만하다.
제 도움이 필요하십니까?
그러니까 33%의 확률로 괜찮은 걸 뽑을 수가 있겠네요.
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.
근데 이제 근접은 능력이 없으면 뽑기가 그렇거든요. 아, 얘는 뺄게요.
우리는 같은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.
이거보단 좋은 건데 얘는 돈 주고 쓰기는 좀 별론 것 같습니다. 돈 주고 썼을 때 능력 있는 친구들 요 3명 근접, 그리고 공중의 메리트,
무엇이 필요하오?
그리고 원거리였을 때 좀 쓸만한 애.
나를 인도하시오.
얘는 헤비 아머 말고는
주인님을 섬깁니다.
좀 애매한데 헤비 아머만이 약간 메리트여서 얘는 뺄게요. 얘도 빼야 되겠어요. 원거리 셋, 근거리 셋, 공중.
무슨 일이오?
이러면은 27개 중에서 7마리만 쓸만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1레벨짜리는 뭐 그냥 가볍게 누가 좋고 나쁘고만 비교를 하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딱 이렇게만 보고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.
무슨 일이오?
이게 6레벨 애들 막 6, 7, 8, 9, 10 제가 예전에 했을 때는 얘네들은 다들 스킬이 어마어마하고 데미지도 막 그 뭐 카오스 타입에 어마어마했었잖아요. 근데 1레벨 애들은 그냥 뭐 잘 나오진 않지만 쓸 수 있는 애들이 혹시 있을까 해서 알아보는 영상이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또 조만간 레벨 2짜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